있다 어땠는데, 여기도 안 보이네. 메인캐 하러 가자. 니어 오토마타 재밌나? 은근 니어 오토마타를 찾는 사람들이 있네. 그 니어 오토마타를 하려면 무슨 2회차, 3회차는 해야 된다고 하라고 <놀람> 그게 무슨 말인지 요 <놀람> 초회차에는 안 나오는 스토리들이 있네요어오토마타가 볼륨이 제가 봤을 때 메인 스토리에서 17시간 정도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2회차, 3회차를 다 해야 된다고? 전체 스토리를 다 알려면은... <놀람> <누구야? 제> <놀람> 그거 그냥 이비 엉덩이 보려고, 하는 게임 아니 냐요이비이 비가 어, 그 주인공 이 에요？그 은근 평 가가 괜찮 던데 리오 똑같아 재밌 단 말이 많긴하 더라 qr 코드 이거 언제 나온 게임 인데？qr 코드 타령 이야 Alright, I'm here. Find a camera nearby. 아, 로봇들 디자인이 이쁘다. 근데 생각보다 제가 땀분하시는거 잠깐 봤는데, 동네가 의외로 되게 예쁘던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이렇게 약간의 라오 느낌의 동네 느낌도 있지 않나? 약간 그러니까. 아포칼립스인데 왜 동네 다, 건물 다 부서지고. 진짜. 건물 다 부서지고 주변에 막 이렇게 풀 건물에 막풀 자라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What okay, you mean? 어, no, scan. No. That's our guy. Follow him. We'll use individual cameras to find out where he went. sorry, I can't do a full system scan, but it had set off alarms here at work. 프레임도 잘 뽑았어요. 영어 더빙. 영어 더빙, 아, 더빙이 돼 있다고. 더빙 좋지 <놀람> 어디서 카메라. 애매한 위치에 있네. 아, 쿨라 인신매매 뭐? 근데 오빠가 경찰들한테 습격당했잖아. 왜 갑자기 인신매매 분들이 나오는 거? 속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안 돼. 들어가지. 능력자들이요. 능력자들은 그냥 국가에서 보호를 한답시고 어떤 기관을 만들어가지고 걔네가 그냥 사람들한테 패를 입히니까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 그~ 데리고 가는 애들도 이제 능력자 집단이고 그리고 그런 애들이 능력자들이 그~ 억압을 받고 있으니까 뭐~ 저항군도 생기고 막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거랑 별개야 얘는 그런 거랑 별개로 그냥 뭐, 저항군을 위 저항군의 입장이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아니라, 지원자 숨어 살다가, 죽어빠납치돼가지고 먹고 살다 보니 힘들어서 범죄를 저질렀고, 그래서 국가에 잡혔고, 잡힌 건 범죄 때문 아닌가? 하여튼, 어쨌든, 아까 잡혔잖아요. 잡혀서 지금 과거 회상하는 장면, 어, 아, 이렇게 뒤쫓아 가지고 가 납치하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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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쏜 거야? 아, 쏜 거야 방금? 아, 오, 는척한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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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o 아, 뭐, 혼돌 거. 음, 오빠 나 시내에서 지금 찾으러 왔네. 얘가 어릴 때 아까 스토리 나왔었는데, 어릴 때 자기 부모님도 얘를 신고하려고 했어. 도련이니까 근데 자기 오빠만 지를 지켜주면서 자기가 오빠가 지 데리고 나와서 도망쳐서 어릴 때부터 도랑자 생활을 해왔단 말이야. 그래서 의지, 얘가 의지할 수 있는 데는 오빠밖에 없어. 이두 아크 오빠는 지금 낙지였잖아. 이 박한거 이 박. Give her a call. We gotta l e 그렇게 볼륨이 크진 않을 겁니다. 범죄자 편에 서고 두번 있어요. 범죄자 편까지라기보다. 본편에서는, 그, 성량이 있어요. 악성량, 선성량이 있는데, 악성량이 되고, 선성량이 되고, 이거에 따라서 스킬이 달라져. 스킬도 달라지고, 어, 스토리도 조금 달라지고, 조금, 크게 차이 없는데그 다음에, 뭐가 있더라? 애들 필살기 달라지고. 약간 아, 그런 거? 근데 이 게임에 악이랑 선, 이런 건 없는 거 같아. 원래는 이스 원작이래, 원작이래. 본편은 아 이거 못 먹었어. 맞아, 원작. 그래서 일단 본편은 저거예요. 남자가 주는 남캐, 불 쓰는 애. 그리고 이게 얘가 본편에 한번 나와요. 지금 주인공, 얘가 본편에 나와가지고 어, 그 주인공한테 얘 잡아오라는 저걸 줘. 누가 그래서 본편 주인공 얘를 잡아. 그때 얘 능력을 한번 흡수해가지고 본편에 보면은 본편에서도 얘 능력을 쓸수 있어요. 주인공이. 본편에 오는그 남캐가 애들 능력을 흡수하는 거. You w 요 점으로 이동하십시오. 그렇지 이봐, 이봐 빨간 점이 있는데 안 보인다. 설마 저 하늘 위에 있나? 아아... 아 이렇게 놓쳤나 이때까지? 위에 있었는데? 아또 이거야? 조져 아, 죽게 해 내가 아리다스

스읍... 네, 안녕하세요오안녕하세오부터 어. 쉐인의 조직원들을 보호하시오 근데 쉐인 누가 봐도 통수각이다 이거 산... 또 옮길 수 있겠어 A very, very profitable drugs. No way! Doops will be here soon. r 사스신 유머 어져부렸고. I'll <놀람> never get my brother back. 배꼽 빠져버렸고. Yes, <놀람> ma'am. 아... <놀람> 재미지다, 재미너무나 재미진 거. 아, 아, 아 여, 여긴 어디 있어? 위에도 루앤 위에 있나? 시 여기 넘는데? 아! 아! 위에 있다 <laughs> 위에 있구나 약간 좀 눈뽕이 심한 게임이죠 저걸 먹으려면 한 이쯤에서 뛰어야겠죠? 이쯤에서 자, 이거 안 된다, 이거. 아, 이건 저걸이야는데 2단 점프 셔. 다음. 우후. 바로 메인캐에 들어갑니다. 자. 세인네 조직원들을 보호하십시오. 누거로부터 아디다스다, 나는. 아, 야, 이게 뭔제죠 주인님. 이니. 나 중학교 때 체육복처럼 생겼어. 우리 나... 진정해, 얘들아. 여기에도 선생님 하나 있지 않니? 진정해, 워워. 이거 뭐야 산이야 어우 안나 이렇게많 남은 시즌이 조직은 셋 셋밖에 안나왔다 Good. You're going to 가 e l l me, Ganano. 아 e a h do not have a gun, t h Hey, with you. I'm just doing this to help my brother I don't enjoy it He and I don't do things like this Oh, oh, I see <laughs> You don't want old Brent to find out about really. the really Grim Reaper you? The one I happen to cherish so much? Brent keeps wow, me alive, You it When people see things like what I just did, they freak out I can't lose any more family Well, if it's a chokehold on your rage that keeps your brother around Get ready to tighten your grip 제니가 놈들의 핸드폰 k 뭐 추적을 마치. 끝냈다고. 라떼 r r e n t phone. w 쿨라의 복수. 네, 네, e r e t

5고 공격 아쿨라의 요새를 습격해서 오빠를 찾으세요 hey, 그런 말 하더라? 오빠... 시스콤? 시스콤이 아에 누나... 누나 너무 저거 마마보이처럼 다른 거고 그라콤이라고 하나 이런 아닌데? 이런 거 있지 않나? 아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이구 그 브라콘 맞아요? 아 그래? 아이 바로 인데 이거 얘 너무 오빠에 집착하는 거 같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트럭에 타십시오 기다려봐아 됐다, 됐다. 루-맨 shotgun on the roof again. You're a true g e n t l e m a 이번에도 실패 좀 하겠는데. 온이 짱군. 이 짱. 그래 치 명사수. 모하면 뭐 명사수 되는 거야. 이 계속 되네 us, <웃음> <웃음> 터져버리기. 어저 앞에 루멘이 있는데. Hey Frontier Man, use the damn gas pedal. 루멘뭐얘는몸강으로 okay. 어, 어, 이런 능력자들한테 까보는 거야. 이해가 안 돼. 왜 영화 보면은 이런 애들한테 막까는 애들이 있어요. 아니, 이해가 안 돼. 상대는 초능력자니까 <놀라> <그리고. 놀라> 머리 집어 넣어 머리 집어 넣어 머리 집어 n i 공격! 나이스. Okay. j 한 n 에 있는 컨테이너 박스에 갇혀 있다. t p 때까지 일단 trapped in the c o n t a i n e 이 box. I'm going to open t 할때 doors u 어 t i 바랄라 같은 건 그래도 텍스트가 웃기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건 그냥 멍 때리고 봐야 되는 게임이라. 내가 별말안 하면은 겁나 그냥 다 자더라고. 컨테이너 위에서 포로를 고쳐하십시오. 그거 왜 이렇게 많아? t s gotta be one of these p o i t s Where's my brother? Where is my brother? 야이소어모왜 브라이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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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말해, 말해. 당장 <목소리를> 아이고. 야, 그래도 먹을 건다 있다. GG 스타일. GG 스타일. 야, 나는 이런 것까지 다 그려놨어. 댕댕이요. 교육을 시켰습니다. 교육을 받았습니다. 인간 세상에 적응하는 교육을 한 1년간 받았 아니, 한 10년간 받았 노력하면 댕댕이도 앉을 수 있습니다. 노력. 거 봐. 가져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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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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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 부대 열고 어디, 어딜 도망가 어어 오케이. 어어, 잠깐만 이거 슬라이퍼야? 이거? 레이저? 에헤이 여기

아, 경찰들. 특수 경찰대. 들 틀렸다. 다이오테러리스트라는 애들이 저항군인데. 지금 그걸 막으러 온 애들이 통합부한 거야. 통합부. 얘네. 와, 딜안 들어간다. 이쪽으로, 이쪽 일단 가라앉아야 두둑 가라앉아요 Good. i 달이면서 기분이 좋아 i m e w i t 이 him w o u l 할수 있었어. y mind straight. s 저 e will give y o 나 panic attacks r i g 반석 after c r o s s i

딴데서 본적 있어요? 이거 아는 아는 사람 있었나? 그렇 No, no, no. I was losing it again. I had to find a m e m even a, a bad one to focus on, to cling to. 글쎄요, 1 편이 아직까지는 스킬이 다양해서 능력도 많아가지고. 그리고 1 편을 했을때 했을 본능력이라 가지고 아직까지 그냥 뭐. 이을 쥐는 건 나쁘지 다 하지만 그 감정을 지켜보기 위무것도 하지 못했다. 프렌즈는 그곳을 어디에 갔는지 보았다. 그녀는 나의 스태시를 던져서 나를 던져버리기 위해 약쟁이 생활을 시작했다. 하지만 나는 너무 깊은 곳에 있었다. 그냥... 너무 좋았다. 멈출 수다 멈출 수 없었다. 정다

오. y oh. 어, 새로운 스킬. l e 별로 쓸모 거 없을 거아가두누 약점 공격. 그냥 때리면 되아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 씨. Yeah, wow. Why haven't you shown me this before? Maybe because you haven't given me something worth using it on. Let me get some of your dupes. Then you'll get the fireworks. Careful what you wish for. Follow the yellow lines. There's no way out. All exits are sealed. here I'll allow you to attack holograms of my men. but only on the condition that you no longer hide any of your powers from me oh, I spent years running from these guys fighting them's more fun why are you so angry <laughs> we're all cut from the same claw. 맞아. 원래 얘네 좀 세지. 날아가기도 능력 좋았지. 그렇죠. 이때까지 싸우는원네들은 민간인들이고 민간인이라기보다 그냥 일반인들이고 이게 원래 통합 보안부 애들 막 능력자들이 섞여 있어요. 좀참 힘들어 끝인 like 포탑이 저.. 포탑에 접근해서 과부하라고 하십시 당신을 위해 사용할 겁 어디 어디 지금은 날 때린다는 소리 아니야 그렇챠챠챠챠 오 그렇죠, 그렇죠. 못 맞춘다 이거. 오 Here we go. Here we go. 우지기는 well 도구에 불과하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Come 수단일 뿐이... 방향을 잃은 매개체들이었고 자신의 능력을 집중하기 위해 내 도움이 필요한 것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생존해야 했다 뭐. お、お、お、お、お、お。